여러분 안녕하세요. 말 많은 소녀입니다. <laughs> 저 손톱 엄청 예쁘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유튜버 분이 이렇게 네일 해주셨는데 저 이렇게 연장하는 거 처음 해보거든요. 근데 이 소리가 너무 좋아. ASMR. 그리고 참 이상해요. 손톱을 제가 평소에 안 하던 스타일로 이렇게 연장하고 이 길이가 기니까 손이 이렇게 되게 커진 느낌이잖아요. 내가 능력이 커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이상하게 자신감이 생겨요. 안 해보던 거 이렇게 시도해보면 상상하던 거랑 완전 다른 새로운 느낌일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연장 한번 해보세요. 약간은 자아성찰의 이야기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고민 상담을 남한테 하지 말라는 말을 저는 일단 좀 여러분께 드리고 싶고, 말이 얼마나 에너지를 쏟는 일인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해요. 너무 딱딱딱딱. 사실 저는 말이 많아요. 근데 이 말이 많음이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에는 원해서 하는 거지만 사실은 저는 분위기 메이커가 되는 편이어가지고 그래서 좀 저를 희생한다는 느낌? 내 성대를 희생해 가면서 말을 많이 하는 느낌이 좀 컸거든요. 이게 난 그렇게 독이 되어 돌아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사람들이랑 요즘에 좀 많이 만나고 그렇게 만나는 사람이 뭐 한두 명이 아니고 좀 그거보다 숫자가 넘어갈 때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는 저 이상하게 엄청나게 기가 빨리는 느낌이 들고요. 그리고 그 당일 말고 그 다음 날, 그 다다음 날까지 굉장히 저 에너지가 많이 고갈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진짜 고심 끝에 이제 약간 아닥을 하기로 <laughs> 결심을 했습니다. 왜 사람이 말이 많다 보면 실수가 많고 사고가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괜히 분위기를 내가 좋게 한답시고 이런저런 얘기를 했던 것들이 다 약점이 되어가지고 나한테 화살이 돌아오고, 다 누구나 경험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리고 사람들 만나서도 집에 갈 때 내가 말을 많이 한 날 굉장히 기분이 찝찝하죠. 이거는 이 사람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거 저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받지 않을까? 아, 내가 이 얘기 왜 했지? 좀 닥치고 있을 텐데, 이런 생각이 계속 계속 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지잖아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 말을 했을 때의 의도를 생각해보면 되게 좋은 의도였잖아. 이 지금 침묵을 내가 깨가지고 분위기 좀 좋게 해야지, 이렇게 내가 화제를 좀 실없는 화제를 이렇게 꺼내서 사람들이 이야기를 꺼내야지, 그러니까 MC병 걸렸던 거일 뿐인 거잖아. <laughs> 나쁜 의도가 없었잖아. 맞아. 그리고 나는 이제 말 많은 사람 얘기를 듣는 걸 나 자체도 뭐 그렇게 싫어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도 이제 의뢰 그러겠거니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내 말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니까 오히려 이게 좀 진짜 짐이 돼가지고 다가올 때가 있더라고요. 내가 무슨 짓이지? 이런 현타가 지금 좀 와서 입을 좀 닫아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러분도 혹시 그 가전주부라는 채널 <laughs> 여러분 혹시 그 가전주부라는 채널 아시나요? 네. 그 채널을 보면 사실 전자제품을 리뷰하는 채널인데 프로필 사진이 입술 모양이에요. 그래서 빨간색 립만 봐도 가전주부가 떠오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 로고가 탄생하게 된 비화가 있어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 가전주부라는 유튜버가 원래는 아나운서 출신이었나 그럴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도 이제 굉장히 말을 많이 하고 MC병이 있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말을 많이 하다가 어느 순간 그 사람이 현타가 온 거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사실 굳이 이걸 말로 해야 하나? 글로 쓸 수도 있는 건데 왜 이렇게 내가 말을 많이 해서 후회하는 일을 많이 만들지? 그냥 내가 이 입술 로고를 볼 때마다 말의 무게를 생각하고 말을 조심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예쁜 입술 그림을 찾아가지고 그 예쁜 입술 그림 일러스트 작가에게 허락을 구해서 그 그림을 프로필 사진으로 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되게 자세히 알고 계시네요.
네. <laughs> 입술을 볼 때마다 입조심을 하자라는 뜻으로 한 거였어. 왜냐면 남들 앞에 선다는 게 어떤 무게를 가지는 건지를 아주 작은 영향력이라도 누군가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명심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고, 또 명심을 전 나름대로 하기 위해서 정말 노력을 많이 하면서 살고 있었어요. 말의 무게를 고민하게 된 계기, 그것도 이제 또 영화를 내가 봤는데 프레셔스라는 영화가 있어요. 문맹이고 되게 학습 수준 되게 못 따라가는 친구들 있죠. 그런 애들을 모여가지고 특별한 교육을 시키는데 그때 항상 쓰는 게 글쓰기 교육이에요. 근데 그 글쓰기 교육을 하면서 애들이 되게 성장도 하고 내면이 치료가 되게 많이 되는 약간 그런 내용인데요. 되게 비참하게 사는 여주인공 고등학생인데 진짜 재밌어요. 꼭 보세요. 걔가 정말 너무너무 비참한 일을 겪어요. 상상할 수도 없이 너무 괴롭고 힘든 일을 겪어요. 근데 그거를 막 울분을 토하면서 선생님한테 얘기하는데 선생님이 이제 그 얘기를 다 듣고 막 울면서 이렇게 힘들게 다 말할 필요 없다고, 글로 쓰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거를 보고 저는 좀 감명을 받았던 거예요. 다 말할 필요는 없구나. 표현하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고 어떻게 보면 그 중에 가장 힘이 없는 게 말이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말의 무게에 대해 생각을 하게 됐고, 그 시기에 제가 아나운서를 한 5년 정도 하다가 보조 작가를 하던 시기였어요. 드라마 작가 같은 거 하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좀 직업이 옮겨가게 되면서 이 말보다는 좀 글로 표현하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렇게 된 거죠. 말의 무게 체감하는 거는 진짜 everyday지. 매일이지, 매일. 이렇게 사적으로 말하는 것도 결국 나한테 짐이 돼서 돌아오는데 유튜브로 이 말을 영상을 송출한다는 거는 정말로 이 부담감이 말로 할 수 없는 거고, 그리고 나 그때 되게 후회했던 적도 있었어. 진짜 말 실수는 없을까 그런 거 엄청나게 검열을 하게 되고, 그래서 항상 항상 되게 조심하고, 사실 저는 제가 뭐 어떤 논란을 일으킬까 봐 그런 게 걱정이라기보다는 내 말에 누가 상처를 받을까 봐 그게 나는 진짜 걱정이야. 그래서 예전에 제가 되게 후회하는 영상이 있는데 뭐냐면 어떤 남자랑 결혼하면 안 되는지, 뭐 어떤 여자랑 결혼하면 안 되는지 그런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어요. 가전주부에서 뭐 결혼 리뷰의 일환으로 이런 사람이랑 결혼하면 인생이 되게 피곤해져요 라고 말을 했는데, 그런 조건에 맞는 분, 그런 분이 자기 겨우 이제 극복하려고 마음 먹었는데 이런 거 보니까 되게 힘 빠진다 이런 글을 남기셨더라고요. 근데 되게 미안했어요 그때. 그게 맞는 얘기고 다 아는 얘기일지라도 굳이 그걸 내 입으로 할 필요는 없었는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그럴 때가 있었죠. 그리고 그때뿐 아니고 그냥 매일 누구 어떤 사람을 만날 때마다 한 99가지에 맞는 말을 했어도 한 가지 내가 좀, 아, 이게 너무 TMI였어. 아, 이 얘기는 내가 왜 했지? 실없어 보이게? 막 이런 거를 늘 생각을 하죠. 안 그래? 그러니까 말을 아예 안 하면 차라리 후회할 일이 없으니까 속 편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데 타고나길 또 이제 발달했으니까 어쩔 수 없는 거죠. 제가 몇 년 전에 무슨 책을 보다가 되게 여러분이랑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은 내용을 막 적어놨었는데 그 부분을 제가 좀 공유를 해드릴게요. 우리는 무시당하는 것을 죽음으로 생각하고 침묵을 약함을 드러내는 기호로 인식하는 듯하다. 그래서 마치 자기 목숨이 달려있기라도 한 것처럼 필사적으로 말하고 말하고 또 말한다. 하지만 침묵은 사실 힘이 세다. 특히 어떤 여정이든 간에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더욱 그렇다. 침묵에 대해 이야기했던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렇게 경고했다. 단순한 잡담은 실질적인 대화를 앞지르며 생각 중인 것을 입 밖으로 드러내는 일은 실제 행동을 선수침으로써 그 행위를 약화시킨다. 바로 이것이 말에 내포되어 있는 음흉함이다. 말 자체가 또 얼마나 이 행위를 약화시키는지, 그러니까 말을 하면서 실제 어떤 행동을 할 힘이 없어지는 거, 고갈되는 거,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한 거다라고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우리가 예를 들면 유학을 갈 거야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냥 유학을 가면 되잖아요. 근데 이 유학을 갈 거고 어디에서 어떻게 할 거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순간 마치 내가 지금 유학을 가는 그 행위를 하고 있는 것처럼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실제로 이 말을 다 하는데 에너지를 썼기 때문에 유학 준비를 하고 유학 가는데 뭔가 집중력이나 에너지가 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걸 어떤 데서 느끼냐면, 그러니까 친구들이 저한테 고민 상담 같은 거를 할 때 이거를 할까 말까 이렇게 고민 상담을 하는 애들이 있어요. 유튜브를 할까? 나 유튜브 하지 말까? 한번 해볼까? 이렇게 고민 상담하는 애들은 보통 유튜브를 잘 시작 안 해요. 왜냐면은 이미 이제 그걸 할까 말까 여기에 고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실제로 저는 실행할 때 그 실행력이 되게 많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튜브를 하면 좋은 이유, 하면 안 좋은 이유를 사전에 너무 많이 생각해서 마치 그걸 그냥 안 하는 게 본전인 것처럼 이렇게 좀 인지를 하게 돼서 그거에 좀 실행을 오히려 안 하게 만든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이런 이유들이 있으니까 안 하는 게 맞아. 근데 똑같이 고민 상담을 해왔는데 행동을 진짜로 실천을 하고 실행을 하는 애들은 고민 상담을 나 이거 할까 말까라고 하지 않더라고요. 나 이거 하기로 이미 결정을 했는데 먹방 유튜브를 할까? 요리 만드는 유튜브를 할까? 이런 식으로 방법에 대한 고민을 하는 거죠. 일단 이 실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한다고 생각하고 방법에 대한 고민이기 때문에 저는 이런 고민을 나눴을 때는 앞서 했던 것들의 문제점이 별로 발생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일단은 하는 쪽으로 답이 내려져 있으니까. 저는 그래서 아가리 다이어터가 <laughs> 매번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이유 이런 걸 이렇게 머리로 생각했을 때는 왜인지를 진짜 몰랐거든요. 이 책을 읽고 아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말에서 이미 힘이 빠지는구나. 말이 이제 다시 나에게 짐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이제 말을 아껴야 되는 거고, 말을 하느라 에너지를 빼느라 실제 행동을 할 힘이 없어진다. 이것 때문에도 또 되게 말을 아껴야 하는 것 같아요. 이거 좀 되게 참신하지 않나요? 참신한 측면에서의 침묵하면 좋은 이유 아닌가요? 말많은 소녀 폐지돼야 할까요? <laughs> 그리고 저는 또 이제 세 번째 이유는 제가 말을 하면서 아이디어를 굉장히 뺏긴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동종의 일을 하는 사람에게서도 그럴 수 있고 또 뭐 다른 사람에게서도 뭐 그럴 수 있는 건데, 예를 들어 제가 되게 불쾌한 이런 아이디어 뺏기는 경험이 어떤 거냐면, 방송 같은 거를 하러 가면 리허설을 하잖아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약간 열심병이 있어가지고 리허설도 실전처럼 막 이러면서 저 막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근데 가끔 이렇게 같이 출연하는 출연자 중에 내가 했던 말을 그대로 방송에서 다 낚아채는 사람이 있어. 그럼 나는 내가 그 전날 아이디어 짜오고, 와, 이 멘트 신선하겠지, 이거 해야지 막 공부해오고 이거를 정말 그 리허설 한 번에 다 뺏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아, 리허설 때 열심히 하면 안 되겠다 이 생각이 들기도 해요. 요즘에는 아이디어가 정말 돈이 되는 세상이잖아요. 그리고 뭐 컨텐츠 아이디어 이런 것들도 평소에 말했다가 그냥 중간에 다른 사람들이 낚아채버리거나 그런 경우가 전 종종 있었어요. 내 일과 관련된 영역에 있는 것에 대해서는 내가 진짜 적거나 이렇게 해야지, 다른 사람한테 말하는 거는 언제든 내가 좀 뺏길 수 있는 곳간, 그러니까 곳간 문을 호 열어놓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내 입을 통해 발행을 하는 거, 예를 들면 내가 유튜브를 찍어서 이걸 올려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되는 거는 괜찮지만 이거를 다른 사람들에게 뺏겨서 이거 그 사람이 표절하고 이런 게 저는 좀 어느 순간 너무 싫더라고요. 정말 극혐해요. 최근에도 또 그거 뺏겼거든. 내가 먼저임을 주장할 수 없는 상황에서 아이디어를 내뱉는 게 요즘에는 다 아이디어를 먹고 사는 세상이라 되게 위험한 것 같아. 내가 말 안 했으면 안 뺏겼으니까 그 사람이랑 관계가 좋을 거잖아. 내가 말을 해서 그 사람이 가져갔다고 내가 생각하는 순간 이 사람 얼굴을 볼 수가 없는 거야.
우리 좀 표절 여러 군데에서 많이 당했잖아. 정말 양심 없게 제목까지 막 따라하고.
다 보여요, 사실은.
근데 알잖아. 표절하는 사람 다 잘 안 되잖아. 근데 잘 되는 경우도 가끔 있어. <laughs> 그냥 애시당초 저거 내 건데 제가 뺏어간 거 아니야? 이런 의심을 안 하기 위해서 내가 입을 닫았으면 안 생겼을 문제니까 애시당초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또 네 번째로 사람들이 되게 고심해서 나온 그 생각, 거기에서 나오는 말보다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툭 흘리는 말에 더 무게를 많이 실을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왜 그런 거 있잖아. 어떤 일에 대해서 열흘 동안 고민을 한 다음에 답을 내려요. 그런 다음에 친구한테 야, 이거 어때? 라고 물어봐. 그럼 친구는 한 1분 보고 별론데? 이렇게 생각하면 아, 별로구나. 남이 내 고민에 대해서 얼마나 그렇게 깊게 생각을 해줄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떠도는 말 속에서 그냥 결국 내가 듣고 싶은 말을 찾아가지고 듣는 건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막 굳이 막 고민 상담을 하거나 조언을 얻거나 이런 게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건방진 생각일 수도 있는데 제가 어떤 중요한 결정을 했을 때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들어서 그게 좀 영향을 끼친 적도 물론 있지만 결국에 판단은 다 제가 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누구 말 듣고 인생의 중요한 결정 그대로 해버리는 경우는 거의 없잖아요. 그렇죠? 다 자기가 생각하는 거잖아요. 보통 우리가 뭐 생일 소원 같은 거 케이크 초 불고 그거 이제 말하면 안 이루어진다고 비밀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소중한 거는 사실 이렇게 내가 간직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상황에서 인간관계를 다 적대시를 하라는 말도 아니고 남의 말 아예 안 듣고 귀 닫으라는 말도 아니고 어디 가서 말하지 말고 침묵만 지키라는 건 아닌데 내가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말만 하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내 에너지를 깎아먹지 않을 정도로만 말을 하는 것도 중요하고 이 에고라는 이 책에서도 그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요즘 사람들이 되게 못하는 게 침묵을 지키는 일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 이유가 침묵을 지킨다는 건 내 속에 무언가를 담아둔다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가 참 이걸 담아두는 걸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생각이나 뭐 아이디어나 뭐 사랑이든 뭐 어떤 감정이든 담아두고 나 혼자 음미를 해도 되는 것들을 너무 이게 뭔가 세상에 알리고 PR하고 내비치고 설명해야 한다는 강박에 오히려 시달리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오늘은 또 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오늘 수다는 여기까지예요. 회원님들 모두 잘 자요. 안녕.